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할 게임은 이제 스팀 옥시즌 Not Included 라는 게임인데요. 이제 우주에서 생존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렇게 제가 살아갈 곳을 생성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네요. 빨랑빨랑 지으라, 바닥바닥 지으라. 캐릭터가 이렇게 있으면 이제 여기서 능력치 같은 게 있는데 뭐 가져다 대보면은 이렇게 막 나오고요. 아, 근데 이 친구는 힘이 팔이네. 대박인데? 이 친구는 그러면 뭐 조리로 쓰던가 하고, 이 친구를 이 썩기를 누르면은 또 캐릭터가 변하거든요. 캐릭터 이제 능력치들이 이렇게 변하는데, 여기서 저는 이제 파기와 힘 이거를 우선적으로, 건조도 괜찮은데, 음, 어, 어차피 이제 밥 먹는 거는 좀 단식 위주로 하, 했기 때문에 이제 뭐 밑, 밑바닥 없는 배 이렇게 상관없는 것 같은데, 저도 처음 하는 거니까 이렇게 제가, 저는 이제 파기와 힘, 뭐 되도록이면 이 두 개를 가지고 있는 녀석 두 명의 이제 학습, 학습을 가지고 있는 아이로 이렇게 딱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파기와 힘 삼삼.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친구. 그렇게 하고, 이 친구는 아, 힘이 팔이라서 그냥 놔두도록 하고, 이 친구도 이제 연구를 할 친구, 학습까지. 어, 이 친구예요. 됐습니다. 비가 약함, 요리 안 해도 되고, 아, 요리가 아니라 의뢰보조 안 해도 되고, 빨리 배움. 음, 좋아. 이 친구입니다. 딱. 축복받은 캐릭터가 없나? 어? 아, 건조 있네요. 좋죠. 딱 건조 오에다가 이렇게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고! <coughs> 지금 제가 사운드 마스터 볼륨을 꺼놨는데 사운드를 일단 다시 키워주고 삼십오.
이렇게 있으면 일단 어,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땅, 땅 파기, G키, G키를 눌러서 그냥 땅을 파주면 된다고 하네요. 이쪽으로 가서 열여섯 칸으로 해주도록 하고, 이렇게 탭을 누르면 또 이렇게 빨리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타일을 이런 식으로 깔아줘 봅시다. 추운가 본데? 안 추우면서 추운 척을 하는 거야? 뭐야? 또 애들이 잘 시간이 되면은 자야 하니까 음, 자는 곳을 먼저 만들어주고, 이렇게 물이 저기 밑에 쪽에 있네요. 어, 딱 괜찮은 위치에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위에 여기까지 파고 이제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도록 할게요. 어, 쭉 내려가서 이쪽에 작업을 해서 물을 따올 수 있도록, 아니면 일로 들어가도 되는데 <clears throat> 음, <coughs> 일로 들어가 줍시다. 더 아까우니까, 가깝기도 하니까 이쪽으로 이제 세 칸 사다리 지나다닐 곳이고, 파기로 이제 칸을 팠으면 열여섯 칸을 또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타일 깔아주고요. 자, 보면 이쪽에 이 친구들은 또 빛벌레는 좋다고 하는데, 산소 확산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네 칸을 하면은 이제 여기도 이제 이렇게 다 지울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다 치고 밑에다가 이렇게 이 정도 G 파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땡겨야 되니까 이렇게 자는 것도 지정을 해주고 애들 일합시다, 일을 합시다. 아, 참, 그리고 점을 누르시면, 키보드에 이제 점을 누르시면 이렇게 작업 시간이랑 이런 거를 해줄 수 있는데, 여기선 이제 아니다, 일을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는 일을, 일하는 시간을 조금 더 늘리고, 미안하다, 자는 곳을 여기로만 해줄 순 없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이제 이 옆에도 파줘야 되는데 쪽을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기서 사다리를 이렇게 해주시고, <coughs> 자, 보자. 산소는 많이 있죠? 산소도 많고, <coughs> 그리고 이쪽 편은 또 애들이 오줌을 쌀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막아주도록 할게요. 이쪽은 막아주도록 하고, 타일을 아니지. 네 칸을 해서 열여섯 칸인데 이쪽 거는 보면 흑요석, 화강암 이런 거. 아, 근데 여기 또 바이러스가 엄청나게 많네요. 그럼 취소를 해주고, 아, 보자 보자. 이쪽 편에다가 그냥 물만 뜰 수 있게, 물만 뜰 수 있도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고, 타일도 여기 이렇게 깔아주고, 네, 저쪽으로는 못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밑에도 또 는지렁이, 이게 세균인데 애들이 면역, 면역이 강하긴 하다만 혹시 모르고, 모르게끔 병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위쪽으로 올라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올라가기는 가는데 이제 음, 화장실은 여기 위에, 위에 지어주고, 배관, 의약에서 세면기를, 배관에서 뒷간 화장실을 또 이렇게 <clears throat> 어? 위치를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랑 이거랑 양쪽으로다가 놔두겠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중간에서 볼일을 보도록 하고, 자는 곳이랑 화장실까지 만들었다. 그러면 이제 예, 작업 중지 시간이라고 뜨고 이제 잘 시간이거든요, 애들이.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뭐 잡담을 하고 자러 갈 겁니다. 이제 잔 다음 이제 이렇게 지정을 해놓은 일을 다음날 일어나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될 겁니다. 일어나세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데, 여기서 물이, 물이 부족하다 그러는데 물은 이걸 만들고 나면은 떠서 자동으로 갈 겁니다. 뭐 이쪽에 보시면 오버레이 이런 거를 다 눌러보셔도 돼요. 뭐 에프 일 번부터 이렇게 쭉 있으니까 에프 일 번이 산소, 이 번은 전력, 삼 번 온도, 이렇게 뭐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아, 너무 복잡하죠? 한글화가 조금 더 잘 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 게임도 <clears throat> 빛 오버레이고, 이거는 뭐 보자, 배관 환기, 배관 환기는 아직 뭐 있는 게 없으니까 어? 뭐야, 아니죠? 소독을 해주고 I키를 누르면 이제 소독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세균 오버레이를 키시게 되면 이렇게 막 애들이 지저분하다고 나와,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세면, 세면기를 만들어 주시면 이제 손을 씻고 이런, 이래가지고 이제 세균이 없어진다고 하네요. 자, 타일이랑 다 만들어주고 더 빨리 빠르게 작업을 할 수 있게끔. 그러고 여기다가 이제 문도 달아주고 타일로 막아줍시다. 그러고 나면 연구를 또 할 곳이 필요한데, 여기는 연구를 하는 곳으로 놔두도록 할게요. 연구가 여기 있네. 연구를 하기 전에는 이제 배터리랑 이런 게 또 필요한데, 보시면 음...
자는 것도 좀 이따가 이전을 해주고 좀 최대한 깔끔하게끔 작업을 하고 싶거든요. 보면은 이제 자는 곳이랑 일단 있고, <coughs> 여기서 연구를 할 거지만 초반에는 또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두 개를 놔주고 연구, 직무를 놔두는 곳으로, 직무를 이제 연구를 해가지고 직무를 나눌 수 있는 그걸 하면, 하게 되면 이제 직무보드라는 게 생겨요. 직무보드라는 게 생기는데 직무보드를 여기다 나중에 만들어 주도록 하고, 둘, 둘, 하나 띄우고 하나, 둘, 여기다가 하나 놓고 와이어로 이제 이걸 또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해주셨다 하면 진행을 다시 열심히 일해야지. 좀 지나면 이제 또 애들 잘 시간이 되고, 이게 산소석, 산소석은 제가 공부했을 때는 시간이 일정량을 다 배출하고 나면 산소를, 산소가 나오는데 배출을 하게 하고 나면은 이제 소비가 돼요. 하나하나씩 다 없어지거든요. 예, 방금 보셨죠? 없어지셨죠? 없어졌으니까 여기다 타일을 또 깔아주고 G 이런 식으로. 자, 다 치워졌다. 그러면 뭐 배터리도 이렇게 막 운동을 해서, 수동 발전기니까 운동을 해서 여기 배터리가 차게 되거든요. 이렇게 차면 여기는 연구를 해줘야 돼요. 연구. 연구에서 제일 처음에 할 거로는 저는 이제 배급 상자 이런 게 필요하긴 한데, 일단은 애들이 지금 쉬, 식은 죽 먹기 모드로 해서 이제 천천히 단식을 하기 때문에 직무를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직무를 먼저 정해주도록 하고, 어? 아, 물이 없구나. 여기를 먼저 파줘야 되네. 그래야 이제 물을 옮겨서 애들이 세면기를 사용을 하도록. 잘 시간이네요. 그리고 이거 프린팅 포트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렇게 게이지가 차면서 한 삼 주기마다 이렇게 새로운 친구가, 친구를 이제 데려오고 할 수 있는데, 거부를 하셔도 되고 데려오셔도 돼요. 자고 일어나면, 자, 물 좀 채워놓고 손도 씻고, 이것도 방향을 왼쪽으로 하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그렇게 되면은 또 이렇게 됐다. 그렇다면 이제 저장통, 여기 바닥에 놓여있는 이런 것들이 지금 왜 치우질 못하냐면 저장, 저장통이 없어서, 예, 원료나 이제 자재 같은 거, 자료, 자재 같은 거를 여기 식품 보관함이고, 여기는 배급 상자, 여기 식품 보관함이고, 여기는 이제 재료들, 뭐 이쪽 보시면 뭐 금속 광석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거를 넣어주는 곳이라고 하네요. 이쪽에다가 아니다, 여기다가 두 개, 쪽에 두 개 만들어주고, <coughs> 만들어주고, 이 친구도 여기서 일을 하니까, 오, 산소석은 주변을 깎아도 이게 떨어지지가 않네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